적과의 동행! 저기...
혹시 다친 거니?
괜찮아요. 그런데... 누구세요?
<laughs> 난 카오스라고 해. 지금 임무를 수행 중이지.
임무요? 그럼 혹시 오라클 요원이세요?
그래, 맞아.
그럼 혹시 차오 요원님도 아세요?
너? 차우? <laughs> 차오겠지.
아, 맞다. 차오 요원님이요. <laughs>
차오는 오라클에서 같이 훈련을 받은 사이라 잘 알고 있지.
아하, 그럼 문 박사님도 아시겠네요?
문 박사? 아, 민 박사를 말하는 거니?
아, 맞아요. 민 박사님. <laughs>
<laughs> 아직도 차오하고 서로 티격태격하지?
네. <laughs>
일부러 이름을 틀리게 말한 거야?
응, 진짜 오라클 요원인지 확인해 보려고. 근데 맞는 것 같지?
맞아, 맞아.
응.
이름도 다 알고 있잖아.
네가 태오 맞지?
저를 아세요?
물론 전설의 파이어 드래곤을 가진 아이라고 소문이 자자한 걸.
아, <laughs>
그럼 레이하고도 친하겠구나.
레이도 아세요?
그럼 아주 잘 알지. <laughs> 혹시 레이도 이곳에 같이 와 있는 거니?
네. 그런데 던전이 흔들릴 때 다들 헤어졌어요. 다른 아이들도 무사해야 할 텐데.
그래? 나도 걱정이 되는구나. 그럼 이럴 게 아니라 빨리 다른 멤버들을 찾아보자.
<laughs> 네? <laughs>
그 꼬맹이한테 힘만 안 뺏겼어도 이길 수 있는 거였는데 차오라고 했지. 다음번엔 꼭 갚아주겠어.
누군가 오고 있어.
카이저?
레이븐, 단테 대장님은?
아, 몰라. 나도 한참 헤매다 오는 길이야. 뭐야? 야, 단테 대장님만 사람이고 난 사람도 아니냐? 저 얄미운 녀석. 이런.
이런 중요한 시기에 뿔뿔이 흩어지다니.
어? 저기 포탈이 있어요.
어? 아, 이걸 타고 이동하는 게 좋을까? 아니면 누군가 오길 기다리는 게 좋을까?
아, 글쎄요.
어?
아, 세라!
어?
레이, 차오 요원님.
<laughs>
근데 태오는요?
그게 아직...
어서 서둘러서 찾아보자.
네.
네.
얘는 이름이 뭐예요?
하데스라고 해.
안녕, 반가워.
<laughs> 미안하다. 원래 좀 붙임성이 없어.
<laughs> 괜찮아요. 미르도 비슷하거든요.
진짜 비슷하긴 하네.
우와, 뭐지?
안 돼, 잠깐! 조심해! 괜찮니?
네, 괜찮아요.
저건 배틀 매직이야. 너도 알고 있겠지?
네, 알고 있어요. 갑자기 공격해서 좀 놀란 것뿐이에요.
어때? 혼자서 처리할 수 있겠어?
그럼요, 맡겨주세요. 미르! 불타는 화염의 기운! 파이어 드래곤 배틀 체인지! 파이어 드래곤 스피드 스탠스! 좋았어! 바람처럼 빠르게! 파이어 드래곤 스피드 너클! 효과가 없잖아. 파이어 드래곤 라이트 스탠스! 미르!
피하는 건 한계가 있어. 어느 속성이 약점인지를 찾아내는 게 중요해.
네, 알겠어요. 하늘을 지배해라! Fire Dragon, Dragon Wing Beat! 이것도 아니야. 그렇다면 바위처럼 단단하게 Fire Dragon Final Smash! 뭐야, 남은 건 참속성뿐이잖아. 좋아, 공간까지 베어라! Fire Dragon Brutal Claw! 뭐죠?
참속성으로 공격하는 게 맞아. 하지만 더 강력하게 공격해야 돼.
아하, 알았어요. 미르, 3단계 공격으로 해보자. 공간까지 베어라! Fire Dragon Energy Stick! <laughs> 성공이다! 이번에도 실패했어요.
안 되겠다. 4단계 기술을 사용해.
하지만 4단계 기술은 아직 익숙하지 않아요.
태오야, 넌 선택받은 아이야. 분명히 해낼 수 있어.
제가요?
전설의 파이어 드래곤은 아무나 주인으로 섬기지 않는다고. 너 자신을 믿어보렴.
네, 알겠어요. 공간까지 베어라! Fire Dragon, Dragon Bite! 성공했어요! <laughs> 메가 썬더볼트?
사방에 전기 공격을 가하는 배틀 매직이지. 정말 잘했다.
<laughs> 아니에요. 다 카오스 요원님께서 도와주신 덕분이에요.
이건 네 힘으로 얻은 거야. 많이 성장했구나.
<laughs> 정말요? 레이랑 세라한테 자랑해야겠어요. <laughs>
여긴 아까 왔던 데 같지 않아?
그럴 리가 없는데. 던전길은 내가 다 알거든.
그럼 뭐해? 아까 던전을 리셋하는 바람에 길이 다 바뀌어버렸잖아.
아, 맞다.
어라, 이게 누구야? <laughs> 여기서 또 만나네? <laughs>
이쪽이야!
알았어! 진짜 큰일 날 뻔했네. 그러게 말이야.
아하, 아까도 이렇게 도망친 거로구나.
엄마, 어쩌지?
뭐 할 수 없지. 싸우는 수밖에.
네 주제에 감히 나랑 싸우겠다고? <laughs>
다중아! 세 개의 머리, 세 배 강한 파워! 히드라 드래곤 배틀 체인지!
나 참, 이거 상대 안 해줄 수도 없고 뭐 할 수 없지. 윙윙?
윙!
치명적인 아름다움으로 팬텀 버터플라이 배틀 체인지! 허! 그럼 어디 꼬맹이 녀석들이랑 한번 놀아줘 볼까?
태미, 미나, 합체 공격이다!
알았어!
히드라 드래곤 합체 공격! 야하!
야!
하이!
어? 저건 뭐지?
히드라 드래곤 돌격 앞으로! 이대로 36개 주랭랑이다!
저 녀석들이 진짜 짜증나게 구네. 공간까지 베어라. 팬텀 버터플라이 드래곤 슬래시!
어이!
아야. 어?
너희 때문에 옷에 먼지만 잔뜩 묻었잖아. 아주 천천히 괴롭히면서 놀아줄 테니까 각오하는 게 좋을 거야.
이 변태 할머니가!
뭐야? 변태? 거기다가 할머니? 저 생기다만 꼬맹이가 감히?
민호 오빠, 어서 혼내줘! 그래, 제대로 싸워서 혼쭐을 내줘, 저 아줌마!
알았어, 해볼게. 바위처럼 단단하게! 히드라 드래곤, 드래곤 클래시!
팬텀 버터플라이 스피드 스탠스! <laughs> 귀여운 공격이었어. 자, 그럼 이제 내가 보여줄 차례지. 바람처럼 빠르게 팬텀 버터플라이 드래곤 콤보!
뭐야, 둘로 나눠졌어!
알고 있어. 히드라 드래곤, 플라잉 스탠스! 으아, 늦어버렸다.
<laughs> 이건 뭐 몸풀기 정도도 안 되는데. 공간까지 패어라. 팬텀 버터플라이 브루탈 클로우!
가져가!
<laughs> 이제 수준 차이를 좀 알겠지?
아직 끝나지 않았거든? 하늘을 지배해라! 히드라 드래곤, 드래곤 윙비!
팬텀 버터플라이 슬래시 스탠스! 더 하고 싶으면 해보든지.
바위처럼 단단하게! 히드라 드래곤, 파이널 스매시!
팬텀 버터플라이 스피드 스탠스!
우리 공격이 하나도 통하질 않아.
그럼 장난은 그만 치고 이제 슬슬 마무리나 해볼까?
히드라 드래곤 Energy 스팅!
뭐? Energy 스팅? 그렇다면 팬텀 버터플라이 하드 스탠스! 어? 뭐지? 분명 Energy 스팅을 사용했는데?
메롱메롱 거짓말한 건데 속았지롱.
뭐야?
<laughs> 오빠, 지금이야.
바람처럼 빠르게! 히드라 드래곤, 섀도우 차지!
아싸, 성공이다! <laughs> 연속 공격으로 끝내버려!
어, 알았어. 하늘을 지배해라! 히드라 드래곤 그라운드 제로!
팬텀 버터플라이 슬래시 스탠스!
와, 진짜 아깝다.
<laughs> 이젠 더 이상 봐주지 않겠어. 팬텀 버터플라이 special attack! Fatal Dust!
어떻게 된 거야, 오빠? 저건 필살 기술이야.
앞을 못 보게 한 것 같아.
아, 완전 치사해. 우리 같은 애들한테 필살기까지 쓰기야.
시끄러워! 이 불량어 같은 꼬맹이! 공간까지 패어라! 팬텀 버터플라이 에너지 스팅!
아, 오빠, 어서 피해!
히드라 드래곤 하드 스탠스!
다 죽어!
앞을 못 보니까 동작이 느려지고 있어.
이젠 마지막이다. 바위처럼 단단하게 팬텀 버터플라이 하이퍼 그라인딩!
안 돼!
안 돼!
바위처럼 단단하게!
아?
크리스탈 비틀 하이퍼 그라인딩!
어? 이건 뭐지?
형! 오빠!
우릴 속인 것도 모자라서 감히 내 동생들까지 괴롭히다니 가만두지 않겠어!
누군가 했더니 세상 물정 모르는 순진한 도련님이셨네. 잘 지냈어?
시끄러워! 바위처럼 단단하게! 크리스탈 비틀 매스 임팩트!
뭐야? 너무한 거 아니야? 인사하는 중인데.
너 같은 악당하고 인사 따윈 하지 않아!
보기보다 만만치 않은데. 그렇다면 가자, 나인! 불타는 9개의 꼬리! 파이어폭스! 배틀 체인지!
이제 내 진짜 실력을 보여줘도 되겠지?
바라던 바다!
자신만만하시군. 하늘을 지배해라! 파이어폭스 드래곤 윙비트!
크리스탈 비틀 슬래시 스탠스! 용란촌을 건드리면 어떻게 되는지 똑똑히 보여주지! 공간까지 베어라! 크리스탈 비틀 에너지 스팅! 차!
파이어폭스 하드 스탠스! 뭐야? 어수룩해 보이더니 실력은 제법이잖아? 바위처럼 단단하게 파이어폭스 매스 임팩트!
바람처럼 빠르게! 크리스탈 비틀 섀도우 차지!
바람처럼 빠르게 파이어폭스 데빌 샌드스톰! <laughs> 생각보다 제법이긴 하다만 아직 내 상대가 되려면 멀었어.
헤, 과연 그럴까? 크리스탈 비틀 special attack 마인드 블라스트!
이건 뭐지? 하늘을 지배해라! 파이어폭스 솔라 빔! 명령이 안 먹혀. 대체 무슨 수를 쓴 거야? <laughs>
크리스탈 비틀의 필살기 마인드 블라스트란 거야. 상대를 매혹시켜서 통제 불능의 상태로 만들지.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공간까지 베어라! 크리스탈 비틀 데스 스텔레그마이트!
어?
우리가 이겼다! 스텔라를 물리쳤다!
하지만 아직 안심하긴 일러. 분명히 빠져나갈 거야.
저기 동굴이 있어요. <laughs> 혹시 포탈이 있을지 몰라요. <laughs>
여긴 드래곤의 무덤이야.
드래곤의 무덤이요?